안녕하세요. 오늘은 구관의 귀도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선은 코를 하나 잡고요. 기본 코를 하나, 둘 잡은 후 처음 코에다가 하나를 실을 감고 넣어줍니다. 그리고 한길 긴뜨기로 떠주고 똑같이 두 개를 더 떠줍니다. 두 개의 코를 떠준 후 또 처음 코에 넣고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이 과정을 네 번을 더 반복해 줍니다. 그래서 다섯 개의 꽃잎이 완성한 후 마지막에는 빼뜨기로 완성을 합니다. 뒤쪽에 꽃잎을 더 만들어 줄 건데요. 세 개의 기둥을 만들고 두 번 감아서 꽃잎 한 장을 앞쪽으로 당기고 그 옆, 옆, 옆쪽으로 해서 처음 구멍으로 다시 넣어서 두 길 긴뜨기를 해줍니다. 두 길 긴뜨기도 마찬가지로 세 개를 하고요. 세 코를 만들어서 꽃잎을 완성을 해줍니다. 세 코를 완성한 후 빼뜨기로 완성을 해주면 돼요. 이렇게 꽃잎을 한 장 만들어줬어요. 겹치는 꽃잎이 됐죠. 또 옆쪽으로 기둥을 세 개 만들고 꽃잎 한 장을 앞으로 젖혀서 그 옆쪽으로 구멍에 넣어서 두 길 긴뜨기를 세 번 또 해주고 기본코 세 코를 떠서 꽃잎을 또 마무리를 해주는데요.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구멍에 넣어서 빼뜨기로 완성해주면 됩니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이런 식으로 다섯 장의 꽃잎을 완성시키면 됩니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이렇게 됐는데요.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음, 여기에서 기본코를 떠서 아이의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Good tidings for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목에 고정시킬 수 있는 끈을 만들어 줄 거예요. 아이 사이즈에 맞게 적당히 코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원하는 길이만큼 떴으면 마지막 부분에는 짧은뜨기를 해서 동그랗게
Oh, bring us a figgy pudding.
떠줄 거예요.
Oh, bring us a figgy pudding.
개수는 상관없이 동그란 모양이 될 때까지 떠줬어요.
Oh, bring us a figgy pudding and a cup of good cheer.
어느 정도 동그란 모양이 갖춰졌을 때 마지막 코에다가
We won't go until we get some. We won't go until we get some. We won't go until we get some.
빼뜨기로 이어서 코를 빼줬답니다.
So bring some out here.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빼뜨기로 마찬가지로 빼주면 되고요. 실은 길게 잡아당겨서 가위로 잘라준 후 나머지 실은
Good tidings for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동그랗게 말릴 수 있도록 옆쪽에서 코를, 아, 실을 빼주는 형식으로 해서 마무리를 해줬답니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그리고 마지막에는 실을 묶어서 가위로 잘라줬어요. 두 개를 완성했어요. 이번에는 머리띠를 만들 차례인데요. 아이의 머리 윗분, 윗부분의 둘레에 맞게 길이로 떠준 후 한길 긴뜨기를 이용해서 너비를 만들어줬어요. 한번 쭉 뜨고 나서 부족한 게 느껴져서 한 번 더 떠줬답니다. 그래서 마음에 드는 너비가 되었어요. 마지막 실은 빼뜨기로 쭉 잘라서 꽃잎을 붙여줄 차례인데요. 잘란 실 끝에다가 바늘을 꽂아서 꽃잎을 연결해 줄 거예요. 이렇게 바느질을 이용해서 연결을 해 주었는데요. 음, 나중에 하다가 구슬을 하나 더 넣으면 예쁘겠다라는 생각에 바늘을 바꾸고 구슬을 추가해 줬답니다.
Silent night, holy night,
구슬 하나를 더 달아줌으로써 좀 더 사랑스러운 귀도리가 되었어요. 제 포켓 아기에게 어울리는 귀도리를 만들어주게 되어 매우 기쁘답니다. 마무리는 역시 매듭을 잘 지어서 칼로, 아, 가위로 잘라주었네요. 나머지 한쪽도 바느질해서 붙인 후 아이에게 씌워보니 알맞은 크기로 딱 적당하게 만들어졌어요. 제가 바느질 솜씨는 없는데, 아니, 바느질 솜씨도 없고 뜨개질 솜씨도 없지만 예쁜 귀도리가 완성이 되어서 기쁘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여러분 마지막 겨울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요즘 중국에서 나오, 날아오는 바이러스 있죠. 면역력을 잘 지키면 이겨낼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여러분 화이팅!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